マニュアル通りにすれば良いのでしょう。
사람들은 죽음을 애도하지만 죽음은 애도를 표하지 않아.
듣고 있어. 꽃에 취해 양복을 걸치고 칼을 찬 여인이여.
ここは競技場ではありません。傷跡は栄誉ではなく、記録さ蒼白の。
실력 발휘 해볼까?
봄바람이 비로 변하는 시기라.
갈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 붉은 낙엽이 되어 가슴을 물들이는구나.
환각과 위협. 이것도 전술이지.
응? 다들 이쪽으로 와!
ここが、
먼저 내 코트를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?
생명은 시들어 사라지고
평양에는 맑음이 좋고 고부에는 비가 좋을지어다.
작은 돌멩이 하나가 집으로 돌아갔네요. 응?
あがこうが抗おうが無駄だ。ようやく私の出番か。
안심해. 설마 나한테서 뺏어보겠다고?
듣고 있어. 꽃에 취해 양복을 걸치고 칼을 찬 여인이여.
どこを目指私がダブリンだ。
進め。待機中、思考を明晰にするは戦術。
免山。
시원한 바람이 톡톡 튀는 소다에 더해졌어요.
指示を待つ。
보았다. 생명은 시들어 사라지고 자네만 남아 배회하리.
この程度か。指示を待つ。
좋은 생각 꿈 깨. 내 앞에선 달콤한 꿈 같은 건 없으니까.
祝福を。
待機中。
좋은 환경이야.
君たちの命は私が守る。
정말로 백로에는 고상이.
꿈 깨. 내 앞에선 달콤한 꿈 같은 건 없으니까.
듣고 있어. 먼저 내 코트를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?
좋은 생각이 설마 나한테서 뺏어보겠다고?
아, 백로에는 고상을, 수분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으니. 指示を待つ。
誰のこと、私がお守りします。
내 불꽃 죽은 자의 소란에는 끝.
꿈 깨.
この力こそ火を恐れない。
あがこうが抗おうが無駄だ。指示を待つ。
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、波状棒と共にマイル。大気中、思考を明晰にするは現実。
보았다. 벼락 속에서 겁에 질린 영혼들이 미쳐 춤추는구나.
펑! 봐! 내가 태양을 삼켰어.
내 불 생명은 시들.
我らが神よ、お聞きください。
どこを身を焦がす苦しみ。
갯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상전이 되리라.
ドクター、お疲れですか？私もです。これほど忘れがたい戦いをしたのは、大騎士寮のあの試合以来です。